여행 준비는 왜 늘 한 사람이 다 떠맡게 될까요? 이번엔 그 사람이 바로 저였습니다. 가을바람이 선선하게 불던 어느 날, 우리 가족은 부모님의 환갑을 맞아 성대한 잔치 대신 온 가족이 함께하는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정말 설레었죠. 모두가 함께 떠나는 여행이라니. 사진도 찍고 웃고 떠들며 맛있는 음식도 나누어 먹는 그런 즐거운 모습들이 눈앞에 생생하게 그려졌습니다. 이번엔 진짜 평생 기억에 남을 가족의 추억이 되겠구나 싶었어요. 하지만 그 달콤한 설렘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곧 깨달았습니다. 이 여행은 아름다운 추억이 아니라 고된 노동이 될 거라는 거요.
엄마 아빠는 인터넷 이런 거 잘 못 하시잖아. 내가 좀 해줘. 형은 요즘 회사 일로 너무 바쁘고, 누나는 애들 보느라 힘들고, 결국 내가 해야지. 너 이런 거 잘하잖아. 부탁해.
가볍게 던진 말들이었지만 그 속에 담긴 진짜 의미는 분명했습니다. 내가 다 알아서 해라. 우리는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되게 해달라는 뜻이었죠. 그 순간부터 여행은 부모님을 위한 축하가 아니라 철저히 제 개인의 노동이 되어버렸습니다. 숙소를 고르느라 밤늦게까지 수십 번 예약 사이트를 들락거렸습니다. 리뷰를 하나하나 꼼꼼히 읽고 사진들을 비교 분석하고 가격대를 따져보고 그 시간만 해도 회사에서 작은 프로젝트 하나를 맡은 것 같은 부담감이었습니다. 특히 방 배정 문제로는 정말 머리가 아팠습니다. 나는 코 고는 사람이랑 절대 못 잔다. 애들이 어리니까 침대 2개는 꼭 있어야 한다. 난 한식이 좋아. 양식은 별로야. 애들 먹을 게 있어야 하니까 너무 매운 건 안 돼. 방음이 잘 되는 곳으로 해줘. 시끄러운 거 못 참아. 요구사항은 정말 끝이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휴대폰 메모장에 가족들의 온갖 요구사항들을 빼곡히 적어야 했습니다. 누가 어떤 음식 알레르기가 있는지, 어떤 스타일의 방을 원하는지, 식사는 또 뭘 가리는지, 마치 호텔 컨시어지가 된 기분으로 온갖 조건들을 정리해야 했죠. 정작 다른 가족들은 어땠을까요? 차 빌릴 때 카시트도 꼭 같이 예약해줘. 전망 좋은 펜션으로 잡아줘. 바다 보이는 곳으로. 아, 그리고 근처의 맛집 정보도 미리 알아봐줘. 그들에게는 전화 한 통, 문자 하나면 끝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 숨어있는 수많은 검색과 비교, 예약과 확인 작업들은 모두 제 몫이었죠. 하소연이라도 하고 싶어 남편에게 털어놓았을 때 돌아온 대답은 이랬습니다.
너무 힘들면 대충 해. 다들 이해할 거야. 완벽하게 할 필요 없어.
그 말이 참 허탈했습니다. 대충 하면 결국 그 불편함을 고스란히 감당해야 하는 건 저인데 남편은 정말 그걸 몰랐던 걸까요? 아니면 알면서도 모른 척한 걸까요? 여행 전날 밤이 되었습니다. 부모님 드실 약들을 챙기고 형제들의 마지막 부탁들을 들어주다 보니 정작 제 짐은 늘 마지막 순간에야 겨우 챙기게 되더군요. 새벽 2시가 넘어서야 가방을 싸며 거울 속 제 얼굴을 보니 눈 밑이 퀭하니 파래져 있었습니다. 깊은 한숨만 터져 나왔죠. 이게 과연 가족 여행 준비일까? 아니면 회사 워크샵 준비일까? 스스로도 헷갈릴 지경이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출발 당일이 왔습니다. 차에 올라탄 가족들은 모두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미리 준비한 과자를 나눠 먹으며 신나게 떠들었고, 어른들은 연신 사진을 찍으며 역시 다 같이 오니까 좋다고 말했죠. 그 순간에도 저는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못했습니다. 체크인 시간 재확인, 예약 인원 점검, 이동 동선 최종 확인. 머릿속은 온통 복잡한 계산과 일정들 뿐이었으니까요. 창밖으로 펼쳐지는 풍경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제 눈은 그걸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창밖의 멋진 경치를 카메라에 담으며 감탄했지만 저는 휴대폰 속 빼곡한 일정표만 들여다보고 있었죠. 도착 후 첫날 밤이 되자 긴 여행에 지친 아이들이 울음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른들도 하나둘 불만을 토로하기 시작했죠.
어? 창문이 생각보다 작네. 침대가 좀 불편한 것 같은데? 내가 좋은 데로 잡아달라고 했잖아. 이게 뭐야? 펜션이 왜 이렇게 좁아? 처음부터 제대로 알아봤어야지. 이 정도면 그냥 아무데나 대충 잡은 거 아니야? 와이파이도 잘 안 터지네. 요즘 세상에 이게 뭐야?
그들에게는 그저 순간의 감정을 표현한 별뜻 없는 말들이었겠지만 제 마음에는 날카로운 칼날처럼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웃어넘길 여유도 애써 참아낼 힘도 이미 바닥이 나버렸습니다. 그리고 2박 3일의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 뜻밖에도 남편이 제 손에 작은 봉투를 조용히 쥐어주었습니다.
고생 많았어. 이걸로 뭐라도 맛있는 거 사 먹어.
그 순간 저는 정말 멍해졌습니다. 여행 내내 모든 걸 방관하며 구경만 하던 사람이 마지막 순간에 돈 몇만 원으로 모든 걸 정리하려 하다니. 봉투 속 돈의 액수보다도 그런 식으로 해결하려는 마음가짐이 오히려 제 속을 더욱 뒤집어 놓았습니다. 제가 진짜 원했던 건 돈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덕분에 편하게 잘 다녀왔다. 너도 많이 힘들었지. 고마워. 그런 짧은 말 한마디면 충분했는데요. 하지만 그 말은 끝내 듣지 못했습니다. 봉투의 물리적인 무게보다 그 진심 어린 말의 부재가 훨씬 더 크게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집에 돌아와 여행 가방을 풀며 저는 깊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이번 여행은 부모님의 환갑을 기념하는 소중한 추억이었겠지만 저에게는 그저 또 하나의 고된 노동이었을 뿐이었습니다. 돌이켜보니 지금까지 제가 다녀온 모든 여행들이 그랬습니다. 언제나 가족들을 위한, 다른 사람들을 위한 여행이었을 뿐, 정작 나 자신만을 위한 진짜 여행은 단 한 번도 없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얼마 후 또다시 가족 모임 자리에서 누군가 무심코 말했습니다.
이번엔 봄에 벚꽃 보러 여행 가자. 지난번처럼 내가 알아서 준비해줘. 너 그런 거 잘하잖아.
이번엔 저는 억지로라도 웃지 않았습니다. 대신 차분하고 단호하게 대답했죠. 이번엔 내가 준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내가 지난번에 나름 정성껏 준비한 일정도 숙소도 결국 다들 마음에 안 든다고 했잖아. 그런데 내가 어떻게 또 나서서 할 수 있겠어. 그 순간 사람들의 표정이 순식간에 굳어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더욱 조용하지만 확고하게 덧붙였습니다. 어차피 난 그때쯤 회사 프로젝트 때문에 바빠서 못 갈 것 같아. 다들 알아서 준비하세요. 그 말을 마친 후 저는 휴대폰의 모든 연락을 차단해버렸습니다. 가족 단체 채팅방도 읽지 않았고 쏟아지는 전화도 받지 않았습니다. 대신 저는 조용히 제 작은 여행 가방을 챙겨 혼자만의 시간을 위해 집을 나섰습니다. 처음으로 오롯이 저만을 위한 여행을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누구를 챙길 필요도, 누구 눈치를 볼 필요도, 누구의 요구사항을 맞춰줄 필요도 없는 제 인생의 첫 번째 진짜 여행이었죠. 기차 창밖으로 빠르게 스쳐 지나가는 아름다운 풍경들을 바라보며 문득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아, 이게 내가 그토록 원하던 거였구나. 비로소 온전히 나를 위한 시간, 나를 위한 공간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제야 무거웠던 마음 한편이 조금씩 가벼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남들에게는 별것 아닌 사소한 일탈일지 모르지만 저에게는 정말 용기가 필요한 선택이었습니다. 언젠가는 준비하는 사람과 즐기는 사람이 따로 구분되지 않는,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고 함께 즐기는 진짜 여행의 시간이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때로는 용기 있는 아니오가 필요할지도 모릅니다.